3월 달이 토요일이 5번이 있었어요. 그래가 2번을 안 했잖아요. 이제 3번만 하니까. 아, 그러니까 한 1년은 지나간 것 같아요. <laughs> 엄청 오래된 것 같아요. 오랜만에 또 반가워서 만나서 아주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극락이라는 나라가 있고 지옥이라고 하는 나라가 있는데 따뜻하게 해주고 물도 데워주고 밥도 해주고 그럴까요? 극락세계.
안 가봤으니 누가 알았어요.
네, 아니 맞아요. 안 가봤으니 알 수가 있나. <laughs> 근데 부처님은 극락세계도 어디 공간적으로 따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 내가 만드는 거라는 거예요. 내가 만드는 대로 이제 사람마다 복이 많고 지혜가 있는 사람은 늘 이 세상을 밝게 한다는 거예요. 말도 이렇게 아름답게 하고 음식도 맛있게 하고 꽃도 피우고 서로 화도 안 내고 이해하고 용서하고 그래서 좋은 세상을 만들고, 복도 없고 지혜가 있는 사람은 늘 자꾸 짜증을 내고 화를 내고 싸우고 그래가지고 지옥을 만드는 것이지 그런 세상은 없다는 거예요. 황주태 씨가 정금자 보살님하고 여러분이 앉아있는 의자 있죠? 그걸 보시를 하셨어요. 다른 분들은 아이고 전부 다 아이고 의자가 있으면 좋겠다, 허리가 아프다 그런 생각만 해. 근데 이 두 분은 아이고 내가 이 불편한 분들을 편안하게 해드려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그 손도 짜가지고 이렇게 보시를 했어요. 여러분 생각 못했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얼마나 편안해. 황주태 씨도 이순정 보살님의 한 생각이 앞으로 여기 오는 사람은 앞으로 그냥 뭐 몇만 명이든 몇백만 명인지 행복할 거란 말이에요. 그 생각 하나에 우리 노인분들께서 편안히 아주 살아갈 수가 있게 된 거예요. 이렇게 극락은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나 보통 사람은 아이고 불편하네, 의자가 없네 그러고 말어. 우리 정금자 보살님은 요 꽃 있잖아요. 예, 꽃을 사오셔요, 본인이. 그 비싼 것도 많아요. 사오고 또 그 제주도 곰보들 있잖아요. 그것도 사다가 경계도 만들고 또 모래도 본인이 사오셔가지고 심고 전지도 하고, 또 풀도 뽑아주고 그래요. 근데 모든 사람들은 와서 아유 이쁘다 소리만 하지 내가 이 꽃을 이렇게 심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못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그거 하나 뜯어갈까 그러는데요.
몰래 훔쳐갈 거야. <laughs> 그런 생각하죠.
저는 그러는데.
그러니까 아무런 생각을 못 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보살이 이제 조금 있으면은 딴 데도 볼 수 없는 아주 귀하고 아름다운 꽃들이 피어나고 막 향기가 가득할 거예요. 이 원오사의 이제 이 경내에. 그 보살님과 한 생각이 여기 극락으로 만드는 거예요. 아름답고 향기로운 세상을 만드는 거예요. 그거 시키라고 해도 안 돼요. 근데 어쨌든 그렇게 이 세상을 극락으로 만드시는 분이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도 가만히 보니까 저 풀을 뽑는다 그래놓고는 이제 꽃을 채 뽑아버려. 풀만 놔두고. 아, 그거 신기한 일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돈 들여가지고 와서 시간을 없애가면서 하루 종일 그냥 땀을 흘리면서 꽃을 심어주는 것도 신기한 일이에요. 그 마음을 내기 어려운 일이에요. 근데 또 꽃을 뽑아준다 해가지고는 또 전부 그냥 꽃을 뽑아버린 사람이 있단 말이죠. 풀만 놔두고. 그것도 희한한 일이에요. 어쨌든 두 분이 여기를 이제 극락으로 만들고 모든 사람이 와서 감탄하도록 만드시는 겁니다. 이게 극락이에요. 저절로 주어지는 극락은 없습니다. 만드는 거예요. 행복도 만드는 것이고 불행도 만드는 것이지 그냥 행복하고 그냥 불행한 세상이 없어요. 이제 여름에는 바람이 동남풍이 불어요. 이게 남풍이, 동풍이 북서쪽으로 불어 올립니다. 여름에는 일방적으로 북쪽 지나가는 거예요. 남쪽에서 시원한 바람이 올라와요. 그러니까 남향집은 더위에 바람이 올라오니까 얼마나 시원해요. 북향집은 이제 문이 북쪽으로 나 있기 때문에 남쪽에서 아무리 바람이 많이 불어와도 시원하지가 않은 거예요. 맥혀 있으니까 뒷면은. 북향집은 그 북쪽, 서북쪽에서 불어오는 차가운 바람이 그냥 막, 예? 달려든단 말이에요, 그냥 막. 그러니까 엄청 추운 거예요. 남향집에 사는 사람은 3대가 적선을 해야 된다고 그러는 말도 있어요. 예, 그냥 뭐 생긴 대로 막 지니까 업자들은 막. 그 여름에는 남쪽에서 북쪽으로 올라가고 겨울에는 북쪽에서 남쪽으로 내려옵니다. 일방적으로. 일방통행이에요.
이제 사만사원이라는 말도 있는데 그렇게 일방적으로 막 세게 불면서도 3일이나 4일째 되는 말은 약한 또 남풍이 불어와요. 약한 남풍이. 잘 못 느끼지만은. 그러니까 또 겨울에도 북풍이 계속 불지만은 남풍이 불어오고 여름에는 남풍이 부는데 그래도 또 약한 북풍이 불어와요. 100%는 아니에요. 이제 춘분이 되면은 밤낮의 길이가 같아지고 이제 온도가 이제 같아요. 춘분이. 그 둘로 나누는 거예요, 이제. 하나가 되는 거예요, 둘이 이제. 그러니까 북쪽에서도 내려오던 바람이 계속 불고 남쪽에서는 따뜻해지니까 올라오는 거예요, 이제. 그래가 부딪히는 거예요. 이게 한 번 돼도 부딪히는데 이제 서로 세게 불 때가 있고 약하게 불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씨름 선수들이 막 돌아가잖아요. 힘을 힘껏 줄 때가 있단 말이에요. 한 사람이 밀 때도 있고. 그러니까 북쪽에서 내려오던 바람이 힘을 세게 주면은 남풍이 뒤로 밀리는 거예요. 질질질 끌려가요. 그랬다가 또 밀려가다 또 남풍이 이제 힘을 세게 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북풍이 또 밀려가는 거예요, 이제. 그러면서 서로 그냥 씨름을 하다 보니까 업어치기를 하고 배치기를 하고 밀어치기를 하고 다리 걸기를 하고 뭐 이래가지고 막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봄에는 회오리 바람이 일어나가지고서 먼지가 하늘로 막 올라가지 않습니까? 예, 이런 먼지가 모래가 막 하늘 올라가 빙빙빙 돌려 이 싸우는 거예요 지금 막. 남풍과 북풍이 서로 어울려가지고서 그러면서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막 또 옆으로 갔다 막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강원도 꼭 불이 나는데 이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그렇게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을 잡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서로 힘을 이제 준단 말이에요. 이제 이 힘겨루기에 내가 비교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 왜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부느냐? 안 부는 게 아니에요. 여름에도 겨울에도 부는데 싸우는 거예요. 이제 서로가. 이 한반도를 서로 차지하려고 내가 주인이다 차지하려고 막 싸우는 거예요. 안 뺏기려고. 그러다 보니까 뭐 옛날에 바가지니 뭐 밥그릇이니 뭐 그냥 하늘로 다 날아가 버리잖아요. 그냥 세수 때니 그냥 뭐 다 날아가 버려. 하늘로 막 뱅뱅 돌고 올라간단 말이에요. 이제. 그러니까 또 가을에는 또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봄바람하고 겨울바람하고 싸우는 거예요, 지금. 예, 이거 서로 차지하려고 싸우는 겁니다.
탕탕하기도 하고 막 포를 부딪혀가지고 번개를 막 치기도 하고 그냥 막, 예? 굉장하잖아요. 자연도 이렇게 싸웁니다. 그러면 사람도 이게 할까 하는 마음이 있고 말까 하는 마음이 싸우는 거예요 또. 그럼 이 봄바람 겨울바람은 싸우는 게 아니고, 어떤 분을 보니까 남편이 어디 외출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봄옷을 입어야 되나 겨울 옷을 입어야 되나 부인한테 물으니까, 아이 그 겨울옷 입으라고, 이 날씨가 이런데 무슨 봄옷을 찾느냐고 그러니까 이 남편은 아 3월달인데 봄옷을 입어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아니 물어보질 말던가, 아니 어느 옷을 입어야 되냐 물어놓고는 아니 겨울옷 입으라니까, 아니 날씨가 무슨 4월인데 무슨 겨울옷 입냐고 또 자기 의사대로 아 그래 그냥 봄옷 입으세요 그러면 될 텐데 겨울옷 입어 이랬다고 막 성질을 내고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그 부인은 아니 지금 날씨가 막 이 춥고 이런데 무슨 봄을 찾느냐고 겨울옷 입어야지 이래가지고 대판 싸우더라니까. 그게 날씨가요 부부간에 싸우게 만들더라니까. 이게 <laughs> 부부간에도 그럼 여름옷을 입어도 나중에 후회를 하고, 봄옷을 입어도 후회하고 겨울옷을 입어도 후회하는 거예요. 날씨가 자꾸 바뀌니까. 춥단 말이에요. 봄에도 감기 걸리고. <clears throat> 이 날씨가 부부간에도 싸우게 만들고 또 내 마음속에도 아 내가 봄옷을 입을까 겨울옷을 입을까 자꾸 막 옥신각신해. 그러다 에이 봄인데 뭐 그냥 뭐 봄옷 입고 가지. 그러다가 이제 얼어 죽는 거예요. <laughs> 후회를 하는 거예요. 아이고 내가 겨울옷을 입을 걸. 또 겨울옷을 입고 오니까 더 죽겠어 또. 아이고 내가 병신이지 이 무슨 봄에 겨울옷 입구나 또 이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바람만 싸우고 불만 싸우는 게 아니라 이 날씨가 부부간에도 싸우게 하고 스스로에게도 싸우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서로 다 이제 영역 싸움이에요. 멀쩡하고 똑똑해요. 다 뭐 천재들이요. 공부도 잘했어. 이런 사람들이 국회의원만 되면은 헷가닥 뒤집어져 버린다니까 그냥. 완전히 변해버려요 그냥 막. 예. 이성을 잃어버려요. 상대방을 공격하는 말 한마디가 송곳이요. 칼날이요 그냥 막. 그걸 자랑으로 여기고 예, 창피한지도 모르고. 그러면 그 과보가 반드시 옵니다. 그러니까 선거 때마다 죽기 살기로 하는 거예요. 예, 이건 너 죽기 아니면 나 죽기가 돼버리는 게 그냥. 왜 그래요? 내가 국회의원이 되려고 대통령이 되려고 그래서 권력을 차지하려는 거예요.
근데 다른 나라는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은 음악만 하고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은 운동만 좋아해요. 거기서 이름을 날리는 거 만족해요. 근데 우리 사람은 진하게나 다 국회의원이 되고 싶은 거예요. 누구든지. 그 제사 지낼 때도 꼭 그 계급을 써요. 옛날부터. 그걸 귀할 귀자를 써요. 돈이 많은 거는 부자 부자고 권력이 높은 거는 귀할 귀자인데 그게 부귀 영화를 한단 말이에요. 거기서도 올라가요 또 그게. 그래서 모든 그 성공과 실패를 벼슬로다가 가늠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죽기 살기 벼슬 하려는 거예요. 그 안에도 거기에 따라 호칭이 달라요. 그것도 위패 그렇게 올라가요. 이 벼슬을 서로 하려고. 그래 보면 어떻게 돼요? 이 세상을 잘 만드는 게 아니라 지옥으로 만드는 거예요. 저 유럽에서는요, 150년 아니라 200년이면은 정권이 바뀌어요. 완전히 성씨가 바뀌는 거예요, 옛날에는 성씨가. 그러니까 성씨가 바뀌면 어떻게 돼요? 다 죽이는 거예요. 다 죽이는 거예요. 전 정권의 사람들은. 우리나라 명문대가 있어요. 거기 사람들이 이제 다 판검사예요. 제일 많은 숫자가. 이 사람들이 현재 정권에 가서 다 일을 해. 그 정권이 바뀌면은 그 후배들이 자기 선배들 다 죽이는 거예요. 그렇게 독할 수가 없어요. 서로가 이 세상을 잘 살게 했다고 하는 게 아니라 개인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출세하기 위해서. 네? 그래서 싸우는 거예요. 나라야 망하건 말건. 유럽은 그래서 200년이면 오래 간 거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500년 시간이 갔어요. 예, 정권이 바뀔 때마다 그렇게 수많은 사람이 죽어나갔던 거예요. 그 어느 대통령, 누가 대통령이 됐는데, 야, 그때는 참 살기 좋은 극락이었다. 그런 시절은 없어요. 그런 정권은. 전부 다 욕을 하지. 예, 전부 다 욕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선시대의 왕들을 갖다가 막 욕을 하지만은, 지금이라고 어디 그보다 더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 대통령이? 정권이? 똑같아요. 그 대통령이 수백 번 바뀌고 정권이 수없이 바뀌어도 그 욕심 때문에 이 분노는 어떻게 삭일 수가 없는 거예요. 죽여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리석은 짓을 하는 거예요, 이제. 저 촛불이 있는데 여름에 불나방이 말이에요. 막 그냥 다 죽잖아요, 와가지고. 불 속에 막 뛰어드는 거랑 똑같아요. 정치하는 사람들이. 나중에 다 불행해요. 대통령이 그렇게 좋은 자리라면은 왜 자살을 했겠어요? 자살하고 쫓겨나는 자리요, 지금. 정권이 또 바뀌어가지고 또 누가 대통령이 되겠죠? 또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여기는 지옥이라고 그러는 겁니다. 사람들이 극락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지옥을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나라 사람들이 그 나라를 극락과 지옥으로 만드는 것이지 누가 만들어줬느냐 이거예요.
우리 부처님 말씀은 그러니까 생로병사예요. 생로병사. 무상인 거예요. 무상. 정권을, 대통령을 뭐 평생 몇천 년을 해먹어도 결국 남는 거는 욕밖에 없어요. 아, 남는 욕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 허망해. 늙으면요, 자꾸 병이 생겨. 아무리 뭐 운동을 많이 하고 음식을 잘 섭취하고 뭐 잠을 아무리 잘 자도 늙어가는 거 못 막잖아요. 병이 오는 거 못 막는 거예요. 눈이 흐려지고 귀가 안 들리고 입맛이 없는 거예요. 다리에 힘이 빠지는 거예요. 그게 늙는 거예요. 그러고 외로워요. 서러워요. 그 참이 젊었을 때, 예, 뭐 그냥 잘 해보자고 하지만은 결국은 늙어가지고 병 들어놓으니까 안 아픈 데가 없고 앓는 소리만 나오고 잠을 못 자고 그러는 거예요. 그렇게 병 들어가지고 아프다가 죽잖아요. 이제 부처님은 <clears throat> 이 세상을 어떻게 비교를 했느냐면은 저 어떤 나그네가 들판을 걸어가는데 코끼리가, 미친 코끼리가 막 따라와요. 소리를 지르면서. 그 한 대 맞으면 죽어버린단 말이에요. 막 도망을 치는 거예요. 막. 예. 죽게 살고 도망쳐 확확 대다가 우물 같은 게 하나가 발견돼가지고 그 안으로 이제 칡덩굴이 하나 있어가지고 그 칡덩굴을 잡고서 우물 속으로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코끼리가 와가지고 막 고함만 질러대지 그 우물 속에는 못 들어온단 말이에요. 코끼리가 이제. 지금 이 칡덩굴만 끊어지면 죽는단 말이에요, 이제. 근데 가서 똑똑 보서 꿀방울이 떨어지는데 아주 달콤해. 이렇게 보니까 위에 벌집이 있어가지고 꿀이 똑똑 떨어지는 거야. 아주 황홀해, 그냥. 너무너무 맛있어, 그냥 막. 취해가지고, 예. 오늘 또 꿀이 안 떨어지나 그 생각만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줄도 꼭 끊어져요, 이제. 줄이 끊어지면 죽는 거예요. 칡덩굴 끊어지면. 그러면 꿀맛은 뭐예요? 그게 권력이에요. 돈이고, 명예고, 그 다음에 이성의 이성, 남자한테는 여자가 되겠고, 여자한테는 남자가 되겠지요. 이성, 사랑. 그 사랑이 얼마나 짜릿해요. 나는 못 해봤지만 미치더라니까, 사람들이 그냥. 이 먹는 것도 이게 행복이잖아요. 먹는 거. 그냥 먹으라고 찾아다니잖아요, 막. 어떤 사람은 뭐 하나 먹으러 저 태국까지 갔다 오더라니까. 그 한 그릇 먹으러. <laughs> 미국도 가고, 유럽도 가고. 근데 명예, 이 벼슬을 하고 싶은 거란 말이야, 이제. 예, 잠자는 것도 그 오욕락의 하나예요. 잠을 못 자보세요. 미치는 거예요. 밤새도 걸어다니고. 이 정신병들이 엄청 많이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에 취해가지고서 내가 죽을 줄 모르고 지금 매달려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막 코끼리가 쫓아온 거 뭐예요? 무상한 거예요. 무상. 늙어가는 거예요, 자꾸. 이 칡넝쿨은 생명줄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똑 떨어져 죽는 거예요. 근데 그 사방에는 독사가 혀를 날름거리고 있어요. 바닥하고는. 떨어지면 독사한테 먹혀 죽는 거예요. 그런지도 모르고 지금 꿀맛에 취해가지고 있는 거예요. 저 허망한 짓이에요. 빨리 불교는 이 고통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고통에서. 그 고통에서 벗어나려면은 내 마음을 깨쳐야지. 내 마음을 알아야지. 수없이 행복하다, 불행하다, 이렇게 자꾸 불평불만이 많고 미쳐 돌아가는 이 마음을 알아야만 벗어날 수가 있지. 내 마음이 만드는 세상인데 마음을 몰라가지고 내가 내 자신을 몰라가지고서 어떻게 세상을 잘 만들 수 있겠느냐 이 말이에요. 지가 죽을지도 모르는데. 그러니까 정치인들이 하는 말은 다 거짓말이에요. 뭐 잘 살겠다, 어떻게 하겠다. 욕심에서 자꾸 나를 막 지옥으로 만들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도 가서 이제 이거 하고 싶어요. 어디 뭐 저 콘크리트 바다에 가가지고 밤새고 싶은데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게 어느 누가 정권을 잡아도 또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사람 마음에서 욕심을 버려야지 극락세계가 오지. 욕심을 가지고 있는 한 태평성대는 이룰 수 없는 거예요. 나는 지금 꿀맛에 취해가지고 우물 속에 매달려 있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서 아, 내가 생로병사에서 빨리 벗어나야 되겠다. 마음을 깨쳐야 되겠다. 이 생각을 더 깊고 강하게 가지셔야 되는 겁니다. 아셨습니까?
네.
내가 나를 모르는데 어떻게 나를 행복해 줄 수가 있어요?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 한다고 그러는 게 죽을 줄만 하는 거예요. 자, 불이 이제 강원도에서 막 나가지고 지리산까지 막 갔어. 동시에 27군데에서 불이 났다고 그러니까 난 이해가 안 돼요. 그러나 원인은 반드시 있습니다. 근데 어느 한 군데 얘기인데 그 사람이 효자였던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가서 이제 주위도 청소를 하고 쓰레기 같은 것도 치우고, 그러니까 조그마한 뭐 나무가 어디 있었던 모양이 거기에 산소 주변에. 그러니까 그 손으로 꺾으려니까 이제 안 부러졌나 봐요. 그러니까 아, 요걸 라이터로 태워가지고서 요걸 깨끗하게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진 모양이에요. 그래서 불을 탁 해놓은 순간 황 불이 그냥 날아가가지고 그냥 다 태워버린 거 아니야, 그냥. 내가 저 나무를 이 라이터로 태워야 되겠다 하는 마음속에 어마어마한 불행이 들어있었던 거예요. 한 생각에. 그 뭐 이제 벌금 물어야 돼요, 이제. 얼마나 그러니까 무조건 바람 부는 날은 불을 켜면 안 되는 거예요. 뭐 향 피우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절만 하면 돼요. 그렇게만 해도 귀신이 귀신같이 안다니까요. 아, 오늘은 바람이 불어서 향을 안 태우는구나. 그거 좋아하는 거예요. 아, 그 무슨 효된답시고 불 라이터 켰다 그냥 쫄딱 망해버리잖아요. 온 사람을 태워버리잖아요. 그냥 막 수없는 사람이 막, 예? 물론 28명인가 죽었잖아요. 또 막. 이런 불행이 잘한다고 했는데 내가 저거를 태워야 되겠다고 하는 생각 속에 엄청난 불행이 들어있었던 거예요. 한 생각에서 그런 불행도 나오고 복도 나온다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럼 이렇게 그 수없이 행복을 만들어내고 불행을 만들어내는 요 마음을 깨쳐야 안 되겠어요? 다른 건 방법이 없어요. 이해는 되시죠? 네. 그래, 아, 봄이니까 수없이 저렇게 회오리 바람이 불고 그냥 막 우당탕 막 물건을 막 날리고 막 또 불이 그냥 전진후퇴를 하는구나. 내 마음속에도 봄이 되면 싱숭생숭해요. 그래서 바람이 난다 그랬잖아요, 옛날에. 싱숭생숭해가지고서 몸 안에서 내 마음이 자꾸 싸우는 거예요. 할까 말까, 일어날까 더 잘까, 끊임없는. 그러고 또 주위 사람하고 자꾸 싸우는 거예요. 우리 이춘정 보살님하고 황규태 거사님처럼 좋은 마음을 많이 내세요. 그게 극락을 만드는 거예요. 극락은 내가 만들어가는 거지 누가 만들어줄 수도 없고, 마음이 안 좋은 사람들은요, 극락에 가서 살으라고 데려다 놔도 도로 극락이 돼버려요. 자꾸 싸우니까, 저 국회의원 하겠다고 대통령 하겠다고 막 싸우니까 수라장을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또 우리 정금자 보살님처럼 얼마나 아름다워요. 꽃을 그냥 막, 누구든 일하기 싫지요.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닌데 본인이 돈을 들여가지고 그 비싼 화초를 사다가 비료도 사오고 모래도 사오고 꽃도 사오고 아름답게 갖고 노니까 원오사가 극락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수없는 사람들이 와서 감탄을 해요, 이제. 그러면은 그 엄청난 복을 받으시고 그것이 불자가 해야 될 일이고, 예, 극락은 그 마음에서 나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셨습니까? 질문 있으셔요? 빨리 끝내라고 그러는 것 같네. <laughs> 그래, 한 30분 했어요. 예. 오늘도 이렇게 많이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러면 또 이제 초파일이 돼가지고서 연등을 달려고 비가 와서 못 달고 있네. 예, 이제 등이 이제 트는 계절이 또 왔어요. 그래서 그거는 내 마음속을 환하게 밝히는, 어둠을 몰아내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또 부처님이 오시는 계절이 또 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추운데 이렇게 참 참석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소원 성취하십시오.